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테스트 동영상은 사실 제가 며칠 어제 올려드렸는데요. GTX 1080과 2070의 RTX 2070의 대결을 어제 올려드렸는데 시청자 아이디 노빠꾸님께서 4세대 CPU에서는 병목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정확한 테스트가 아니다 라고 말씀을 하셔서 저희가 9세대 CPU 동일하게 완벽하게 동일한 제조회사로 제품을 준비하고 현재 왼쪽이 GTX 1080 열어주시죠. 그리고 오른쪽이 RTX 2070으로 테스트를 다시 한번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왼쪽 CPU 한번 확인해 주시죠. 네, i3 9100F 메모리 16기가 그리고 GTX 1080, 그리고 오른쪽 i3 9100F에 메모리 16기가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RX 2070입니다. 네, 완벽하게 동일한 9세대 CPU와 동일한 메모리, 동일한 메인보드, 제조회사가 다 동일하고요. 그 상태에서 그래픽카드만 다른 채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네, 바로 테스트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과연 9세대에서 4세대에서 병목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다고 말씀을 주셨는데 9세대에서도 1080이 이길지 저희가 한번 직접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테스트를 도와주실 전 사장님을 모셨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제 분명히 저하고 같이 촬영을 하셨죠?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어제 1080이 10에서 20프레임이 더 많이 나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죠? 그런데 병목 현상이 생길 수 있다, 4세대에서. 왜 이런 이야기가 나올까요?
네. 글쎄요, 아마 연식이 한 6년 정도 되다 보니 최신 그래픽카드가 지원 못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4세대에서도 사실 16배속에 3.0 Express를, PCI Express를 지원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근데 어떻게 그렇게 병목 현상이 발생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일단 보통 병목 현상은 10년 뒤에도 그 소리 할 거고요.
아, 네.
네.
<laughs> 그 소리, 네. 노빠꾸님께서는 조금 거슬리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제가 테스트를 진행을 지금 하고 있어요. 과연 테스트 결과가 어떻게 나타날지 저희도 참 궁금해요. 왜냐하면 저희가 거의 대부분 그래픽카드 테스트를 할 때 4세대를 그냥 사용을 했는데 처음으로 9세대를 사용해서 그래픽카드 테스트를 진행하는 것이니까요. 1080과 2070 과연 9세대에서는 성능 차이가 어떻게 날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오늘도 부트캠프 근처에 내려서 빠르게 부트캠프로 한번 진입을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왼쪽과 오른쪽은 옵션이 동일한 상태인데 국민 옵션으로 지금 현재 테스트 중입니다.
그리고 제가 그래픽카드 주문을 많이 해서 오늘 GTX 970이 왔고 내일 GTX 1080 Ti가 오고요. 그리고 오늘 RTX 2070 슈퍼가 왔습니다. 그래서 이 동영상을 보시고 테스트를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십시오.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제가 하루에 동영상을 보통 3개에서 많게는 10개씩 올리는데, 네, 이렇게 올려도 항상 테스트 영상이 모자랍니다. 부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최대한 노력을 해서 시간을 내서 올려드리긴 한데 이게 100% 다 올라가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너무 섭섭해하지 마시고, 네, 조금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정도 인내를 보여주신다 그러면 제가 최대한 더 열심히 노력해서, 네, 좀 더 질 좋고 굉장히 좀 괜찮은, 네, 그런 질 좋은 영상들을 많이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현재 지금 부트캠프 근처로 왔는데, 네, 현재 내리시는 분들은 아무도 안 계시는군요. 네. 전 사장님, 그 며칠 전에 뽕쟁이는 뽕을 하지 않는다는 그 명언을 남기셨는데, 네, 그 댓글에 굉장히 호응이 깊었습니다.
네.
<laughs>
아, 죄송합니다. 무리를 일으켜서.
네, 무리를 일으키셨죠. 네. 네. 대체 이 학생들도 보고 이렇게 하는 이런 프로그램에서, 네, 어찌 그런 발언을 하셨습니까? <laughs> 영화를 많이 보시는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발언에, 네, 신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 사장님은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아, 지금 부록을 넘겼습니다.
아, 부록을 넘기셨다.
예.
아, 참 나이 많이 잡수셨네요. 네.
아,
네, 저는 일단 파밍이 다 끝나가고, 배율 줄까요?
아니요, 6배율 주었습니다.
아, 아니요.
필요하세요?
저는 8배율짜리.
아,
네, 근데 저도 6배율이군요. 네, 있어가지고, 네, 그래서 한번 이제 재본 겁니다. 몰래 쏘는 걸 <laughs> 좋아하신다고요? 왜 하필 몰래 쏘는 걸 좋아하시죠?
아, 데미지를 적게 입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아, 단지 그것뿐인가요?
예.
네, 알겠습니다. 좀 더 길게 얘기를 하고 싶지만, 네, 여기서, 네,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현재 부트캠프로 이동 중인데요. 네, 오늘은 부트캠프에서 제가 어떤, 네, 실력을 보여줄지, 네, 저도 제 자신이 기대가 되는데요.
아, 참 불혹을 넘기셨다 그러셨는데 시청자님들 중에 나이가 이제 좀 어리신 분들은 불혹이 무슨 뜻인지 모릅니다. 불혹이라는 뜻이 무슨 뜻인가요?
그 유혹에 흔들리지 않는 나이라고 하죠.
아, 불혹이라는 것이 유혹에 흔들리지 않는다는 뜻인가요?
예.
네. 본인은 유혹을 잘 견뎌낼 수 있습니까?
아니요, 죽을 때까지 못 견뎌낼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렇죠. 그건 그냥 말일 뿐이죠. 네. 나이가 40이 되든 50이 되든, 네. 그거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네. 배율을 장착하고, 네, 부트캠프에 잔존되어 있는 적들의 네, 하이바를 날려보겠습니다. 네, 부트캠프에 적들이 안 보이는데요. 다들 어디 가신 걸까요? 네, 이렇게 지금 적들이 보이지 않는다 그러면 저는 돌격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이 빨간 건물에 보통 사람들이 한두 분씩 계시죠. 네, 그냥 들고 달려보겠습니다. 돌격으로 달려보겠습니다. 현재 부트캠프로 진입을 한 상태예요. 네, 제가 어제 여기서 내려서 죽었죠? 네, 총소리가 많이 들리는군요. 네, 현재 부트캠프 렉이 좀 심한 상태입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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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네. 전 사장님이 돌아가셨습니다. 바로 관전 모드로 들어가서 네, 테스트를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네, 이 총기는 필요가 없죠? 네, 전 사장님 지금 현재 프레임 어떤가요?
예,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런 뜻이 아니라 <laughs> 비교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여쭤본 겁니다.
아, <laughs> 예, 1080이 좀 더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아, 네. 지금 현재 아직까지는 네, 우위를 점하고 있군요. 네. 제가 산 2070 전 사장님한테 샀는데요. 이 2070이 잘못된 거 아닙니까?
아, 그렇지 않습니다.
네. 근데 어떻게 그 시청자님께서는 2070, 1080보다 높다라는 얘기를 하시는 걸까요? 그냥 3D 마크라든지 아니면 벤치마크 같은 이런 네, 점수를 보고 말씀을 주시는 걸까요?
예, 대부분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사실 게임상과 그런 벤치마크는 좀 다르지 않습니까?
예, 많이 다르죠.
네. 현실과 일단은 생각하는 것과 테스트는 다르다. 네.
이런 결과인데요. 지금 현재도 어떻습니까? 전 지금 게임을 하고 있어서 볼 수가 없어서요.
네, 아직 한 10프레임 정도 1080이 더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1080, 네, 역시 레전드인가요?
그렇죠. 메인스트림이죠.
네. 저는 2070을 1080보다 2배 가까이 비싸게 주고 샀는데요. 아, 정말, 네, 이런 결과가 나오면 굉장히 치명적일 것 같습니다. 지금 두 번째 동영상인데요. 네, 한번 저 빨간 건물로 다가가 보겠습니다. 일단 현재까지는, 네, 제가 관전 모드 들어가서 일단 비교 영상을 보여드리기 위해, 네, 계속해서, 네, 전투 모습을 보여주지는 않았던 겁니다. 왜냐면 죽으면 안 되니까요. 네, 저기 2층에 사람이 있군요. 일단은 6배율을 꽂고, 아, 왜 연사가 굉장히 잘 되는군요. 네. 총기를 제가 잘못 선택한 것 같습니다. 연사가 너무 심하군요. 단발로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네. 네, 저는 쉽게 그렇게 당하지 않죠. 네, 현재 상황 어떻습니까, 전사장님?
네, 아직 10프레임 정도 더 높습니다.
네, 지금 현재 1080이 점수가 더 높다고 하십니다. 네, 손잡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는데 참 안타깝군요. 손잡이 왜 이렇게 안 보이는 걸까요? 아, 네, 손잡이가 없군요. 네, 일단은 손잡이를 떠나서 일단은 저 빨간 건물로 가까이 한번 진입을 해보겠습니다. 아, 제가 지금 방탄조끼를 갈아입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네. 네. 아, 오른쪽이 아니라 왼쪽에 있었군요. 네, 오늘 1080 그리고 RTX 2070 9세대 꼽아봤는데요. 네, 오늘 테스트 어떻게 보셨습니까?
역시 1080입니다.
네, 1080이 10에서 20프레임 더 많이 나왔죠?
네, 맞습니다.
네, 오늘 테스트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노빠꾸님께서는 이 동영상을 보시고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